누나 금방 갔다 올게. 집에 있을 수 있지? 누나 사냥 갔다 올게. 금방 갔다 올게. 금방 갔다 올게. 1시간 안으로 올 거야. 아이고, 혼자 있을 수 있지? 집 잘 보고 있어. 누나 금방 갔다 올게. 먹을 거 사올게. 1시간 내로 올게. 집 잘 보고 있어. 착하지? 갔다 와서 청소하고 누나 많이 재밌게 놀아줄게. 사냥놀이도 하고 누나랑 놀자. 사냥놀이 하고 놀자. 누나 금방 나갔다 올게. 그래, 집 보고 있어. 혼자 있을 수 있지? 아이고 착해. 아이고 착해. 아이고 든든해라. 누나 금방 올 거야. 금방 올게. 나가서 사냥 금방 먹을 것만 사가지고 올게. 집 잘 보고 있어, 만두. 알았다. 어이야, 어이야. 아니야, 누나만 살짝 갔다 올게. 집 잘 보고 있어. 아이고, 발이 안 떨어진다. 집 잘 보고 있어. 금방 갔다 올게. 금방 갔다 와서 산책도 하고, 그리고 놀아줄게. 알았지? 엄마야, 알았어. 집 보고 있어. 금방 갔다 올게. 금방 갔다 올게. 어이야. 어이야. 하울링 하지 말고. 옆집 형들 놀래. 조용. 쉬, 조용. 조용. 아고 착해. 조용. <laughs> 금방 갔다 올게. 진짜 금방 갔다 올게. 어이야, 약속. 어이야, 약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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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속. 나오지 말고, 나오지 말고, 나오지 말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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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그건 빨아놓으려고 내가 꺼내놓은 거잖아. 나와. 일로 나오세요. 누나 금방 갔다 올 테니까 사고 치지 말고 있어. 저쪽 네 방 가 있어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